개의 수가 주어져 있고 차례대로 등비수열을 이룰 때 B 더하기 AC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요 녀석이 이렇게도 등비 중항이 돼주는 거죠. 그러니까 3하고 B하고 12도 등비수열이니까 B의 제곱은 얼마가 돼주는 거예요? 32 해서 36이 돼주고, 그래서 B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6인데 양수 6이 돼줘야 되죠. 왜냐하면 등비수열에서 공비가 양수이면 얘도 양수일 거고, 자, 공비가 양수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3이 양수니까 A도 양수고 여기도 양수고 여기도 양수고 여기도 양수 이렇게 돼주겠죠. 지금 공비가 양수예요. 근데 공비가 음수면 어떻게 돼요? 공비가 음수면 3이 플러스니까 얘는 마이너스고 B도 어떻게 돼요? 플러스, C는 마이너스, 플러스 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비가 양수이면 항들의 부호가 바뀌지가 않아요. 근데 공비가 음수이면 어떻게 되죠? 항들의 부호가 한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게 돼요. 어쨌든 지금 이제 양수든 음수든 이렇게 3하고 B하고 12는 한번 건너기 때문에 무조건 양수가 돼주는 거죠. B의 값은. 자, 그리고 나서 자, A, B, C도 뭐예요? 등비수열이니까 이 A하고 B하고 C도 또 어떻게 돼주면 돼요? 그러니까 B제곱은 AC가 돼주는 거죠. 그래서 AC의 값은 얼마가 돼주는 거예요? 36이 돼주는 겁니다. 그래서 B 더하기 AC 해주면 6하고 36 더해줘서 42가 돼주면 됩니다.